안녕하세요 여러분, 어제보다 더더더 건강해진 여러분의 단브입니다. 여러분! <laughs> 제가 여러분들의 사랑과 응원 덕분에 드디어 드디어 첫 협찬을 받았습니다. 제가 협찬받은 곳은 맛꾼푸드라는 곳인데요. 맛꾼푸드는 농수산물을 이제 판매를 하는 곳이에요. 전국 각지에서 제철에 맞는 여러 가지들을 되게 깔끔하게 잘 정리해서 팔고 있는 곳이더라고요. 그래서 맛꾼푸드에서 저를 보시고 단브 채널이 다이어트 식단이라든지 다이어트 할 때 좀 잘 식단과 어우러지는 것 같아가지고 이제 맛꾼푸드에서 여러 가지를 보내주셨습니다. 제가 받은 거는 어떤 것들이 있냐? 여기 이렇게 받은 것들이 있는데요. 제가 뭘 받았냐? 저는 짠! <laughs> 이렇게 감자와 고구마를 한 박스씩 이렇게 보내주셨어요. 감자, 고구마도 이렇게 받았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연어도 받았습니다. 이게 원래 생연어였는데 제가 이것저것 하느라 너무 바빠가지고 이걸 계속 냉장실에 놔두면 상할까봐 일단은 냉동 보관으로 다시 이렇게 얼려놨긴 했는데 일단 연어까지 이렇게 너무너무 감사하게 세 가지나 보내주셨어요. 그래서 또 단브가 말이죠, 이 협찬 받은 걸로 또 영상을 그냥 이제 보내주신 거 그냥 먹고 맛있네요 여러분 이렇게 하기보다 조금 더 다양하고 조금 더 풍성하고 재밌게 영상을 찍으면 좋잖아요. 그래가지고 제가 협찬과 함께하는 식단 두둥을 찍어볼까 합니다. 보내주신 감자와 고구마, 연어 이거를 가지고 한번 꾸려볼까 합니다. 운동도 하고 맛꾼푸드에서 보내주신 이 감자, 고구마, 연어로 다이어트 식단도 만들고 이렇게 감사하게 잘 만들어 먹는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죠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아침은 제가 어저께 열심히 고구마를 삶아놨기 때문에 고구마를 먹을 거고, 그 다음에 점심은 또 도시락을 싸야 되잖아요. 도시락을 쌀 건데 감자채 볶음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. 그래서 어저께 열심히 감자를 아주 채 썰었거든요. 이제 요리 얼른 해서 도시락 싸보도록 할게요. 이게 보시면 제가 어저께 이렇게 열심히 고구마를 삶아놨어요. 그래서 같이 일하는 매니저 언니랑 나눠 먹으려고 좀 넉넉하게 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차피 가게 가서 먹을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? 이 정도 들고 가서 나눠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침은 됐고 이제 얼른 점심 도시락 만들 건데, 짜잔! 제가 어저께 이렇게 열심히 채 썰어놨답니다. 이거를 양파도 여기 있고 감자채 볶음을 얼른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자, 볶음에는 기름을 소량만 좀 둘러주고 자, 지금 어느 정도 이렇게 숨이 죽었거든요. 그러면은 소금 간을 약간 해줘야겠죠? 짠! 이렇게 해가지고 감자채 볶음 완성했습니다. 짠. 이렇게. 여러분, 제가 맛꾼푸드에서 보내주신 고구마로 어떤 어떤 걸 해먹을까 생각을 하다가 그냥 쪄서 이렇게 먹어도 진짜 맛있거든요. 근데 이 고구마를 이게 충분히 그냥 먹어도 다니까 이거를 이렇게 삶은 거를 여기 믹서기에다 넣고 이렇게 우유랑 같이 넣어서 여러분 먹으면 어떨까 싶더라고요. 지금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여기 고구마를 한 개 정도 넣어줬고 우유를 좀 이렇게 넣어서 여러분 이렇게 돌려왔긴 했어요. 진짜 어떤 맛일지 정말 정말 정말로 상상이 안 가는데, 자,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. 여러분 맛있어요. <laughs> 이미 고구마 자체가 다니까 그냥 너무 고소하고 진짜 맛있다. 와. 와, 와, 고구마 이거 고구마 라떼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저녁도 완료. 안녕.
단브.
자, 여러분, 제가 이거 냉동 연어로 초밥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정말 정말 뜬구름 잡을 수 있어요. 제가 <laughs> 태어나서 처음으로 연어로 손질도 해보고 초밥도 처음 만들어 보기 때문에 한번 만들어 볼 건데, 이거 다진 양파로 홀보식인가 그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솔직히 이 소스랑 같이 먹는 연어는 그렇게 다이어트 식단은 아니지만 그래도 주신 거 맛있게 한번 먹는 그런 영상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재료를 준비를 지금 해볼까 합니다. 여러분, 일단 여기다 먼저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집에 마요네즈가 있는데 그게 눈대중으로 저는 하겠습니다. 그냥 마요네즈 좀 뿌리고 그냥 감으로 하겠습니다. 알겠죠? 너무 답답해하지 마시고요. 식초도 한 넣어주고 설탕도 한 이 정도 넣고 그 다음에 여기 후추, 그쵸? 오케이 하고 좀 섞어볼게요.
얼추 소스가 잠깐만. 그거 있잖아요. 밥에다 연어 올라가고 그 위에 양파 이렇게 올린 다음에 그 위에 올라간 소스 있잖아요. 제가 지금 그거 먹는 거거든요. 볼까요? <gasps> 여러분, 이 소스 맞아요. 대박. 대박. 맛있다. 사실 여기 맛꾼푸드에서 보내주신 게 있어요. 케이퍼랑, 이게 이 이름이 horseradish 소스네. 이거 보내주셨는데 저는 이거 대신에 그냥 제가 이렇게 만들었거든요. 자, 일단 성공. 일단 소스는 성공했어요. 여러분, 그냥 제 마음에 가는 대로 하겠습니다. 요리는 원래 이렇게 마음 가는 대로 해야 돼요. 그쵸? 제가 일단 여러분 이렇게 4개를 잘라봤어요. 이렇게 4개, 되게 괜찮은데? 이렇게 밥 위에다가, 그쵸? 자, 연어를 이렇게 올려요. 그 다음에 요거 채썬 양파, 그쵸? 이거 올리죠? 그 다음에 이 홀 그 소스. 짜잔! 여러분, 연어초밥이에요. 100% 수작업으로 만든 연어초밥. 아! 제가 만든 연어초밥이에요, 여러분. 먹어볼게요. 우와! <laughs>
단브.
짠, 여러분. 지금 여러분, 제가 맛꾼푸드에서 협찬받은 감자로 내일 도시락을 이제 쌀 준비를 할 건데요. 재료 준비만 얼른 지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이렇게 감자를 씻어줘야겠죠? 일단은 물이 팔팔 끓을 때까지. 오케이, 이제 건져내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이렇게 감자가 됐죠? 그 다음에는 아까 삶아놨던 삶은 계란도 자, 여러분, 이렇게 감자하고 계란을 넣었잖아요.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남았어요. 이것은 바로 다진 양파인데요. 여러분, 진짜 여기에 다진 양파를 넣잖아요. 맛이 그렇게 맛있을 수가 없어. 진짜. 이 상태에서 저는 간을 안 하고 후추만 살짝 넣어서, 사실 막 이런 데는 마요네즈 넣어도 맛있고 하지만 저희는 또 다이어트 아니겠습니까? 마요네즈 넣기가 되게 부담스럽잖아요. 근데 그냥 이렇게만 먹어도 정말 맛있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. <laughs> 얼추 다 비벼졌어요. 이렇게 살짝 간을 한번 볼까요? 맛있어. 이렇게 해놓고 이제 내일은 이것만 딱 챙겨가가지고 가게 가서 점심 먹을 거예요. 뿅!
단브.
안녕 여러분, 오늘도 이렇게 일 가기 전에 영상을 틀었습니다. 어저께 제가 열심히 만들어뒀던 이거 감자 샐러드랑 같이 먹을 케찹이랑 잼도 약간만 이렇게 담았어요. 가져가가지고 먹으려고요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맛있습니다.
단브.
짠 여러분, 저는 열심히 운동을 하고 왔고요. 지금 너무너무 배가 고픈 상태예요. 그래서 오늘 저녁으로는 맛꾼푸드에서 보내주신 감자 고구마를 삶아가지고 먹으려고 합니다. 제가 지금 협찬이라고 말하는 게 아니고 원래 여기 고구마가 맛있는 걸 유명하더라고요. 그냥 진짜 솔직히 그냥 맛있었어요. 그냥 삶아 먹어도 맛있거든요. 그래서 그 갓 삶아진 따뜻한 고구마랑 따뜻한 감자를 먹도록 할 거예요. 지금 너무너무 배가 고프기 때문에. 그래서 지금 얼른 씻고 삶아보도록 합시다. 자, 중간 점검으로 한번 찔러볼까요? 어느 정도 익었는지. 맛있겠다. 배고파요. 자, 여러분 한번 꺼내봅시다. 엄청 커.
저는 고구마 이렇게 한 개랑 감자를 한 개 먹을까? 감자 한 개 다 먹을 수 있으려나? 무튼 목 맥힐 수 있으니까 우유를 짜자잔. 지금 너무 배고파요. 근데 이거 너무 뜨거울 것 같은데? 아, 뜨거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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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워. 이렇게 오늘도 이렇게 맛있고 건강한 저녁 먹게 해주신 맛꾼푸드께 감사하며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맛있다. <laughs> 이렇게 먹으면 그때 해먹었던 고구마 라떼. <laughs> 진짜 맛있어요. 자, 일단 고구마 이 정도까지 먹고 감자를 한번 먹어보도록 할까요? 이렇게 감자. 다 맛있나봐요. <laughs> 진짜 운동할 때 여러분 너무 배고프거든요. 이렇게 <laughs> 고구마, 감자, 감자, 고구마. <laughs> 근데 뜨거울 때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저녁에 삶아서 다음날에 일하러 갈 때 챙겨가지고 아침에 먹었을 때도 맛있었거든요. 근데 확실히 이렇게 갓 삶은 거를 뜨끈뜨끈할 때 먹으니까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.
뿅 여러분, 오늘도 저는 열심히 운동을 하고 이렇게 돌아왔는데요. 이제 진짜 날이 점차 추워지고 있어요, 여러분. 제가 이렇게 이런 두꺼운 옷을 입었는데 <laughs> 오늘 저녁은 제가 그때 만든 감자 샐러드 먹을 겁니다. 남은 거. 이거 제가 진짜 맛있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솔직히 오늘 운동하면서 열심히 운동하고 감자 샐러드 먹을 거야 이러면서 <laughs> 운동했거든요. 그래서 이거 한번 얼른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 진짜 진짜 저 믿고 꼭 해서 드셔보세요. 진짜 맛있어요. 진짜 진짜로. 이렇게 올려주고 이렇게 올려주고 덮어주면 완성! 짠! 짜잔! 맛있겠죠? 맛있게 먹겠습니다. 짜잔! 한번 먹어볼까요? 저 지금 너무 배고파요, 여러분. <laughs> 다시 한번 저한테 이렇게 협찬 보내주신 맛꾼푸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하루하루 정말 맛있게 건강하게 잘 먹고 있어요. <laughs> 맛있게 먹겠습니다. 맛있어. <laughs> 진짜 여러분, 여기 만약에 해서 드시잖아요. 다진 양파는 필수로 넣으셔야 돼요. 맛있어. <laughs> 맛있고 감사하고 행복하네요.
단브.
네, 여러분, 이렇게 해서 협찬과 함께하는 식단 영상이 끝이 났습니다. 이렇게 협찬해주신 맛꾼푸드한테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귀한 협찬까지 받을 수 있게 해주신 우리 여러분들한테도 너무너무 감사드려요. 제가 여러 가지 요리를 해먹었는데도 아직 많이 남아있거든요. 그래서 앞으로 저의 다이어트 식단에 도움을 많이 많이 줄 것 같아서 기쁘고요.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저는 그럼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
저희는 그러면 또 다른 건강한 날에, 아니면 또 다른 협찬이 있는 날이면 더 좋겠죠? <laughs> 더 건강한 다른 날에 다시 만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단브는 이만 물러갈게요. 안녕!